제가 종진이 형을 알고 지낸 지가 한 20년이 넘는데 이렇게 감동적인 날은 진짜 처음 경험해요. 왜냐면은 종진이 형이 야 이거 좋은 거 있다 해가지고 가서 뭐 하자고 하면은 백발백중 허당했거든요. 예를 들면은 벌집이 있어. 그 노봉방 담으면은 야 이렇게 큰 노봉방은 야 내가 전문가인데 야 이것은 100만 원짜리 100만 원짜리. 야 그러면 야 자식아 내가 넌 이거 따면 그냥 있겠냐? 어? 하면가지고 가요. 가면은 없어. 아 틀림없이 지금 저번 주까지 있었는데. 아 형만 눈이 가니? 그 보면은 누가 탐나서 벌써 따갔지. 아 진짜 뭐 이런 식인 거예요. 그래갖고 야 김시자 내가 이거 뭐냐면은 내가 이게 그 시기 하수오가 이게 키로에 8만 원이란다. 얘가 이거 지금 6년 심어가지고 야 내가 이거 심어가지고 우리 노후는 이걸로 재밌게 먹고 마시면서 놀자 잉? 하고 심었어. 근데 6년 지났네. 하수오가 뭐 방송 한번 잘못하더니 이게 8,000원, 키로에 8,000원이에요. 그러면은 심은 값보다 안 돼. 그래가지고는 캐긴 캤어요. 캐긴 캤는데 이게 팔띠도 없네. 그 8,000원에도 안 사간대. 그래가지고는 망했네. 뭐 이런 식인 거죠. 그 뭐 이 사연은 많아요. 뭐 무슨 곰치를 심어가지고는 이 곰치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상자에다 넣어서 납품을 하면은 뭐 어찌고 저찌고 해. 꿈은 크지, 계획도 원대해요. 근데 결국은 딱 했는데 또 망했네. 뭐 이런 식인데 이 진달래 이건 평생 한번 우리 동진이 형하고 와가지고 평생 한번 이런 감동적인 날이 앞으로 아마 안 올지도 모르는데 오늘 와버렸어 그날이.
올 줄 알았잖아, 자식아.
이건 감동이에요, 감동. 이 벌목하는 산판에 와가지고는 이 한 5, 60년 묵은 진달래를 살려서 가지고 내려가겠다. 야, 종진이 형 너무 고마워요.
어.
이런 환희 속에 저를 초대해줘가지고 감동입니다.
어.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laughs> 뭐 하나 좋은 걸 캐야 되는데. 돌 베키고 납작한 뿌리. 그리고 대충 이게 몇 살쯤 되는가 제가 요즘 식물들하고 동물들하고 대화를 나누는데, 아, 얘한테 물어보니까 거의 67세 정도 됐거든요. 저보다 나이가 조금, 제가 소띠니까 저보다 좀 어리네요. 어쨌든 <laughs> 한 67세 정도 됐어요. 와, 이거 대단. 이거 한 그루 심어, 집에다 한 그루 심어 놓으면 그 뭐랄까 좀 운치가 굉장할 것 같아요. 진짜 운치 있는 집이 될 것 같아요. 이거 딱 정원에다 하나 심어 놓으면, 야, 정말 멋지네. 이게 내가 종진이 형한테 이렇게 그 감동을 선사받을 줄이야 진짜 꿈에도 생각을 못했는데, 와, 대단합니다 진짜. 와, 종진이 형 짱. <laughs> 이제 포크레인이 왔네요.
저걸로도 돼. 딱 찍어
근데 이게 너무 아까운 게 지금 이게 산판을 하느라고 이 나무들을 다 비어서 없어져 버린다는 게 너무 안타깝고 해서 좀 힘 닿는 대로 많이 캐서 저 어디다 심어놓고 이렇게 해야 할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오는 거야? 나를 씹어갖고
이 뭐 5, 60년 된 나무들을 이렇게 여기 지금 다 이렇게 쩔어 있는데 이렇게 크는 동안 얼마나 많은 세월을 갖은 풍파를 겪으면서 살아갔어요. 근데 이 나무들이 베어져 가지고 없어진다면 너무 마음이 아플 것 같아. 이거 너무 예쁜데, 씨, 이거 빨리 캐야지 이거. 어?
지금 딴 데서 왔어.
어. 빨리 캐야지. 수남아, 이게 해발 한 800m 고지에서 산판 나무 싹 베내는 거 알지? 너 묻어, 묻어, 묻어. 아, 아빠 잡았어.
왜?
이 나무가 죽어서 사라질 뻔했어. 예? 근데 아빠가 이것을 캐왔다는 거 아니냐. 어? 대단하지 않냐? 이거 이렇게 키우려면 이건 아직 우리 진달래 벌써 피었다 졌잖아.
어.
근데 이건 아직 안 폈어. 예? 워낙 높고 춥고 바람 부는 데 있어가지고. 근데 이 정도 크려면은 최소 5, 60년은 있어야 되거든. 근데 이게 죽을 뻔한 나무를 여기 우리 집으로 가져왔다는 거. 아, 아주 좋아. 이게 진짜 의미 있는 일이지. 그지, 수남아? 응, 쑤셔 넣어줘야 돼. 이게 너무 이쁜 거야. 어? 끝내주지, 수남아. 너 이제 방학 때 친구들 데리고 와서 봐봐라. 이거 막, 아니 내년이구나. 내년에 이거 봄에 진달래 꽃필 때, 와, 이거 정말 자랑하고 싶을걸? 친구들한테. 응? 어마어마해. 진짜 대단하다. 아, 좋아, 진짜. 오늘 너무 행복해. 근데 이거 수남이 알지? 오남매 아빠, 큰아빠.
어.
아들 넷, 딸 하나. 알지? 기억나지?
어, 어,
종지 삼촌? 종지 삼촌 덕분에 이걸 얻었는데 아빠가 살다 살다 이렇게 기쁜 날은 처음. 와, 종지 삼촌이랑 가면 뭔가 항상 이렇게 하자가 있었거든? 근데 오늘 하자 하나도 없었어. 완벽했어, 완벽해. 완벽한 날이야.
좋아. 자, 이제 물 주면 되겠는데?
응, 여기.
산에서 한 5, 60년간 외롭게 있었는데 이제 꿈꾸는 섬에 자리를 잡고 많은 사람들을 정말 행복하게 해주는 나무가 되거라. 아, 좋다 오늘. 야, 진짜 오늘 너무 기분 좋다. 됐어. 너무 좋다. 이게 진짜 이거 어떻게 돈 주고도 못 사는 거지. <laughs> 이렇게 이쁜 걸. 아, 정진이 형 너무 고마워요. 자, 위쪽에다가 주면 돼. 아, 줘봐. 위에다 밑으로 흘러니까.
저 구멍 났는데?
어디? 아, 그거 괜찮아. 흠뻑. 이렇게 해서 물다짐이 되면 완벽하게 사는 거지.
야, 감동이다. 최고.
네. 너무 멋있지?
어?
아, 길수보다 나이 많은 진달래님 잘 자라세요. 내가 할 말이 아닌 것 같아, 어르신한테. <laughs> 어르신 잘 자라십시오. 안녕. <laughs> 야, 자, 흡족하네.